이제 남미 갈 준비를 다 마쳐서 출발을 바로 할 겁니다. 짐을 좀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가방이 3개인데 얘는 이제 오스프리 등산 배낭 38리터짜리, 기내 한 개가 보통 40리터라서 38리터짜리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힙색, 그리고 배 안에 찰 복대까지. 캐리어 없이 여행 가는 건 또 처음이네요. 이 배낭이 과연 안 털리고 잘 <laughs> 버텨줄지. 자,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와, 무겁네요. 이거 거의 한 20kg는 돼 보이는데 느낌상. 큰일입니다. 짐 바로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부에노스아이레스로 가기 위해서 에티오피아를 경유를 하는데 거기까지 13시간을 날아가는데요.
ናችሁ መንገደኞቻችን መቀመጫ ቦታችሁ መቀየር ስላለበት።
에티오피아 항공 탑승했고요. 담요, 베개, 수면 양말, 안대, 이어폰, 칫솔치약. 자리 넓이도 나쁘지 않습니다. 옆자리 아무도 없고 개꿀. 이거 제가 까먹고 리뷰를 안 했는데 오렌지 주스 please. 지금 도착했는데 버즈를 잃어버려서 승객들 다 내리고 지금 버즈를 찾고 있습니다. Sorry?
It's a charger?
Yeah, yes, one piece.
Excuse me, sir. I'm sorry, video is not allowed.
Okay.
Please. Yeah, turn off, please.
Yeah.
Just a picture on you, okay?
아, 오케이, 오케이.
Alright.
찍지 말라고 하시네요. 아프리카 땅 밟았고요. 버즈 잃어버렸었는데 승무원분들이 찾아주셨습니다. 다른 흑인 한 분도 지금 에어팟 잃어버려서 찾고 있는데 다행히 꼴등으로 나오는 건 아니네요.
지금 에티오피아 아디스 아바바 공항 경유하려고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 2시간 있다가 상파울루로 출발합니다. 처음으로 아프리카 땅을 밟아봤는데 고층 아파트도 되게 많고 도로도 잘 돼 있고 사람들 여행도 많이 다닙니다. 2시간 동안 좀 경유를 할 건데 공항 라운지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공항 안에서 영상을 찍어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 영상은 여기까지만. 아디스 아바바 공항 라운지에 왔고요. PP카드로 들어올 수 있는 프리미엄 라운지였습니다. 여기는 이제 실버 라운지랑 프리미엄 라운지가 있는데 실버 라운지는 PP카드 사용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거기는 그냥 작은 식당처럼 작게 되어 있어서 별로였고, 네, 여기 플라자 프리미엄 라운지는 PP카드가 사용이 가능합니다. 빵류 이런 게 제가 먹을 만한 음식은 <laughs> 보이지가 않네요. 간단히 그냥 감튀랑 음료수 같은 거 한잔 하고 가겠습니다. 주류가 안 보이네요. 네, 간단하게 토스트랑 파인애플 그리고 콜라랑 물 가져왔습니다. 여기 라운지에는 술이 없더라고요. 지금이 오전 7시인데 아침이어서 없는지 모르겠는데 술이 없어서 그냥 간단하게 콜라 좀 즐기다가 바로 상파울루행 비행기 타러 가겠습니다. 여유를 즐기시네요, 다들. 토스트 맛은 맛있습니다. 역시 토스트 맛은 만국 공통이죠. 제가 이번 여행에서는 좀 스스로를 찾아 떠나는 여행이 컨셉이거든요. 시간과 돈을 많이 쓰기도 했고 이번 여행에 좀 한순간 한순간을 의미 있게 보내려고 합니다. 뭐 아프리카 2시간 경유하는 것도 좀 의미를 부여하려고 해요. Can you recommend what is best for Ethiopia coffee? What is best?
Yeah, espresso, cappuccino only.
Espresso? Okay, espresso. Is it from Ethiopia, right?
Ethiopia coffee, yeah.
Yeah. Good.
Where are you from? Brazil?
Yeah, Korea.
Korea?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안녕하세요.
Oh, 안녕하세요. <laughs> How can I say hello?
ምንድን ነው በእኛ?
ምንድነው በኛ?
ሰላም።
ሰላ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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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ሰላም.
ሰላም። ሰላም ሰላም።
Thank you.
It's nice.
Yeah.
자, 에티오피아에 왔으니 커피 한번 마셔봐야죠. 에티오피아 커피가 세계 최초로 발견된 커피고요. 세계에서 5번째로 생산량이 많은. 맛은 우리나라 스벅이랑 똑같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제일 생산량이 많다고 해요. 이제 에티오피아에서 브라질 상파울로로 넘어갑니다. 12시간 또 비행해야 됩니다. 아, 힘드네요. 원래 항공기를 A8 게이트에서 타는 거였는데 거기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뭔가 조금 느낌이 이상해서 이거 여기서 타는 거 맞냐고 물어보니까 바뀌었다고 빨리 서두르래요. C11으로 가라고 해서 지금 급하게 좀 서두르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항공편이 변경이 되면은 좀 연락이 오지 않나? 와, 이거 모르고 계속 기다렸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우선 저를 찾고 있을 테니 좀 서두르겠습니다. C11까지 가야 되는데 엄청 머네요. 제일 먼 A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갑자기 C11이래서 또 이렇게 카메라 켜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많이 쳐다봅니다. 월클인 줄 알려나요? 구독자 50명도 안 되는데 그것도 다 지인. 여러분들도 항상 해외에서 비행기 탈 때는 언제 시간표나 게이트가 바뀔지 모르니까 계속 알아보고 계속 물어보세요. 에티오피아 맥주. 아, 드디어 부에노스아이레스 공항 도착했습니다. 32시간 걸렸고요. 비행기만 28시간 탔습니다.